평소 건강관리에 철저했던 79세 할머니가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약도 잘 챙기고 운동도 꾸준히 하던 분이었는데 며칠 전부터 복통, 구토, 어지럼증을 호소하더니 결국 병원 응급실에 실려갔죠. 그 원인은 다름 아닌 냉장고 속에 있던 식재료였습니다. 잘 보관했다고 믿었던 감자에서 나온 독성 물질, 공복에 매일 챙겨 먹던 생마늘의 위벽 자극, 자주 먹던 냉동 음식 속 나트륨이 만든 혈압 상승. 안녕하세요. 시니어 식습관 교정을 돕고 있는 건강 전문가 김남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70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음식 5가지와 식습관 변화로 삶을 바꾼 실제 사례를 전해드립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1. 냉동 가공식품 나트륨 폭탄으로 신장과 혈관을 망친다. 한 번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요즘 냉장고에 돌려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굳이 반찬 안 해도 돼. 하지만 그 편리함 뒤에 숨겨진 진실을 알고 나면 그 음식들이 얼마나 위험한지 다시 보게 됩니다. 냉동 피자, 만두, 햄, 소시지, 볶음밥, 튀김류. 이런 냉동 가공식품의 공통점은 바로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이 나트륨이 바로 신장과 혈관을 조용히 망가뜨리는 주범이죠. 왜 그럴까요? 나트륨은 체내 수분을 붙잡아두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관 내 압력이 올라가고 고혈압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또한 신장은 나트륨을 걸러내느라 과로 상태에 빠지게 되고 이게 반복되면 만성신부전, 단백뇨, 전신부종 같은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경기도에 사는 70세 조모 씨는 혼자 식사하는 날이 많아 냉동식품으로 끼니를 때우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손발이 자주 붓고 혈압이 오르기 시작했죠. 검사 결과 신장 기능 수치가 정상보다 낮은 상태로 진단됐습니다. 문제는 이 나트륨이 단순한 소금 맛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조미료, 향미증진제, 보존제 형태로 숨어 들어가기 때문에 겉보기에는 짜지 않아도 실제 섭취량은 기준치를 훌쩍 넘기게 됩니다. 더 무서운 건 입맛을 바꾼다는 점입니다. 가공식품에 익숙해지면 싱거운 음식은 밍밍하다고 느끼게 되고 자연식품보다 인스턴트를 찾게 되며 그 악순환이 건강을 더욱 해치게 되죠. 따뜻하게 지은 밥에 직접 무친 나물 한 접시. 이 단순한 한 끼가 때로는 어떤 영양제보다 강력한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냉장고 안을 한번 열어보세요. 오늘 드실 식사가 여러분의 신장을 지키는 음식인지 갉아먹는 음식인지 이제는 그 차이를 아셔야 합니다. 포드맵 식품 사과, 양파도 장에 가스를 만든다. 사과는 몸에 좋다잖아. 양파도 혈액순환에 좋다는데. 이런 이야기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처럼 몸에 좋다고 알려진 식품이 나이든 몸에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바로 포드맵 FODMAP 식품 때문입니다. 포드맵이란 장에서 잘 흡수되지 않고 발효되어 가스를 많이 생성하는 발효성 당질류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식품이 바로 사과, 양파, 마늘, 유제품, 콩류, 밀가루 등입니다. 이런 음식들이 대장에서 발효되면 복부 팽만감, 가스, 트림 속 더부룩함, 설사나 변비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70대 이후에는 장내 소화효소가 줄어들기 때문에 같은 음식을 먹어도 50대보다 훨씬 더 부담을 느끼게 되죠. 서울에 사는 74세 박 여사님은 건강을 위해 매일 사과 반 개, 생양파 샐러드를 챙겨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속이 늘 더부룩하고 잦은 트림과 배에 가스가 차는 증상에 시달렸죠. 병원에서는 특별한 질환이 없다고 했지만 식단을 조정해보니 원인은 포드맵 식품이었습니다. 사과나 양파, 유제품이 나쁘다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내장 상태에 맞춰 섭취를 조절해야 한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 사과는 생과보다 삶거나 구워 먹는 편이 낫고 양파는 생보다 볶거나 찌는 등 조리 방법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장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장이 예민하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다면 포드맵 식품은 일시적으로 제한하고 장 건강을 회복한 뒤 천천히 다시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건강을 위해 먹는 음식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일이 없도록 이제는 무조건 좋은 음식이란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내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먼저 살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3. 싹이 튼 감자 솔라닌 독소로 신경계 마비 위험. 감자는 오래 보관해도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시골집이나 주방 한쪽에 항상 쌓여있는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 감자 싹이 트고 있진 않으신가요? 감자에서 싹이 트기 시작하면 그 부분에 솔라닌 SOLAMINE라는 독소가 생성됩니다. 이 물질은 인간의 신경계를 자극하고 마비시킬 수 있는 강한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처럼 신경전달 속도가 느려지고 대사 기능이 저하된 몸에는 아주 적은 양으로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79세 할머니 한 분이 쓰러졌던 일이 있었습니다. 건강관리에 철저했던 분이었지만 며칠 전부터 구토, 두통, 어지럼증이 반복됐고 식사 중 의식을 잃은 채 쓰러지셨죠. 병원에서 독성 반응이 의심돼 식습관을 확인해보니 며칠간 싹이 튼 감자를 버리지 않고 조리해 드셨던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감자의 싹뿐 아니라 감자 표면이 녹색으로 변한 부위도 위험합니다. 이 역시 솔라닌이 축적된 상태이기 때문이죠. 솔라닌은 170도 이상 고온으로 가열해도 쉽게 파괴되지 않기 때문에 감자를 삶거나 튀겨도 독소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감자를 오래 보관할 땐 서늘하고 빛이 차단된 곳에 두어야 싹이 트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눈에 보이는 싹이나 녹변 부위가 있다면 통째로 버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당뇨, 신장질환, 심장질환 등으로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독성물질과 약물 간 상호작용 위험도 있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식재료 하나가 신경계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이제는 그냥 지나쳐선 안 될 정보입니다. 4. 생마늘 위점막 자극으로 위염 궤양 유발. 마늘은 만병통치약이다. 이 말 정말 흔히 듣는 이야기죠. 하지만 그 마늘이 생으로 섭취될 경우 나이든 몸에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항균 작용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반대로 위점막을 강하게 자극하는 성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중장년 이후의 위장 상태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고 위점막이 얇아지며 자극에 대한 방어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생마늘을 빈속에 먹거나 다량 섭취하게 되면 위벽에 상처가 생기고 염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대전의 71세 강 여사님은 건강정보 방송을 보고 하루에 마늘 생으로 3쪽씩 꾸준히 먹어오셨습니다. 처음엔 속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었지만 한 달쯤 지나면서 위가 쓰리고 명치 통증이 계속됐습니다. 내시경 결과 위염 초기 소견과 점막 손상이 확인됐습니다. 특히 공복에 생마늘을 먹는 습관은 매우 위험합니다. 위 점막을 그대로 자극하게 되기 때문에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늘이 건강에 좋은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익히지 않은 상태로 다량 섭취하거나 노년층처럼 위장이 약해진 상태에서 무작정 따라하면 오히려 병을 부를 수 있죠. 가장 안전한 섭취법은 익혀서 소량으로 다른 음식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마늘 장아찌, 볶음 요리 속에 들어간 마늘처럼 조리된 형태로 섭취하면 자극은 줄이면서도 건강 효과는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몸에 좋다니까 무조건 먹는다는 방식은 이제 그만. 내 몸의 상태에 맞게 안전하게 먹는 것이 진짜 건강입니다. 면떡빵 침 부족한 노년기의 소화불량 유발. 나이 들수록 딱딱한 건 부담스러워서 부드러운 게 좋아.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국수, 떡, 빵 같은 부드러운 음식을 더 자주 드십니다. 하지만 이 부드러움 뒤에 감춰진 불편한 진실을 아셔야 합니다. 면, 떡, 빵은 대부분 정제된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어 씹는 시간이 짧고 침과 충분히 섞이지 않은 채 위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 결과 위에서 소화할 일이 많아지고 위장의 부담이 가중되면서 속 더부룩함, 소화지연, 가스 같은 증상이 발생합니다. 문제는 노년기에 들어서면 침 분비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침 속에는 아밀라제라는 소화효소가 들어있어 음식의 첫 번째 소화 과정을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침이 부족한 상태에서 면류나 떡, 빵처럼 잘 씹히는 음식만 먹게 되면 위는 늘 소화 부담을 떠안게 되고 결국 소화 불량이 일상이 됩니다. 65세 이모 씨는 치아 상태가 좋지 않아 밥보다는 국수나 떡국, 부드러운 빵류 위주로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식사 후 속쓰림, 트림, 더부룩함이 점점 심해졌고 검사 결과 만성위염 초기와 장 기능 저하 소견이 나왔습니다. 또한 면떡빵류는 섬유소가 거의 없기 때문에 장이 제대로 운동하지 못하고 변비와 복부 팽만까지 불러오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혈당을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당뇨나 혈당 관리 중인 분들에게도 위험한 음식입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뭘까요? 씹는 부담은 줄이고 소화는 돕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푹 익힌 현미죽, 콩비지, 연두부 또는 식기 좋게 삶은 채소를 곁들인 식사 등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부드럽다고 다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침이 줄어드는 노년기일수록 씹는 시간과 소화 효율을 함께 고려해 음식 선택을 달리하셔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6. 뇌 노화가 소화불량과 독성 흡수를 부른다. 요즘은 먹고 나면 항상 속이 더부룩해요. 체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소화가 안 될까요?
이런 증상들 단순히 위장 문제일까요? 사실은 뇌의 노화와 깊은 관련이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뇌는 단지 생각만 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위장, 간, 신장, 심장 등 전신의 기능을 조절하는 신호센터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위장관 운동, 즉 음식물을 소화하고 장으로 보내는 리듬을 뇌의 자율신경계가 관장하고 있죠. 하지만 70세 이후부터는 뇌세포의 기능이 자연스럽게 저하되면서 위 자율신경의 조절 능력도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위의 연동운동이 약해지고 음식물이 위에 오래 머무르며 속쓰림, 더부룩함, 잦은 트림 같은 증상이 발생합니다. 여기에 위산 분비와 소화효소 생성도 감소하면서 음식물이 충분히 분해되지 못한 채 장으로 넘어가게 되고, 이때 장에서는 오히려 유해균이 증식하고 독성물질이 흡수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73세 김씨는 예전엔 아무 문제 없던 식사를 하고도 자주 체하고 설사가 반복됐습니다. 정밀검사에서는 장이나 위에 큰 이상은 없었지만 자율신경계 반응이 둔해졌다는 설명을 들었고, 결국 원인은 뇌기능 저하에 따른 위장 기능 약화였습니다. 즉 소화불량은 위장이 아닌 뇌의 피로가 만든 결과일 수 있는 겁니다. 이럴 땐 위장을 자극하는 음식보다 소화에 부담이 덜 가는 음식을 선택하고 식사 전후로 짧게 산책하거나 복부 마사지로 위장 운동을 도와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기억력 저하와 소화불량이 함께 나타난다면 단순한 위장 문제로 넘기지 말고 뇌 건강과 자율신경의 문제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몸은 결국 하나로 연결돼 있습니다. 뇌가 지치면 위장도 따라 지칩니다. 노년의 소화 건강은 곧 뇌의 건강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7. 김철수 할아버지의 3개월 식단 변화 성공 사례. 나는 건강관리 잘한다고 자부했지. 근데 어느 날 병원에서 신장 수치가 위험하다는 소리를 들었어. 대전에서 혼자 지내는 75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공복에 생마늘 이쪽을 씹어먹고 점심은 떡국, 저녁은 빵이나 국수로 간단히 해결해 왔습니다. 간편하고 부드러운 음식이 몸에 좋을 거란 믿음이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잦은 소화불량과 발 부종 때문에 병원을 찾은 결과 신장 수치 이상, 위점막 손상, 장 기능 저하까지 진단받았습니다. 몸에 좋다고 믿고 먹던 게 병을 키운 거였지. 그때부터 김 할아버지는 식단을 완전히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한 개월 차 가공식품 OUT, 냉동만두, 햄, 소시지 같은 음식은 모두 냉장고에서 제거했습니다. 소금 대신 천연 조미료로 국을 끓이고 반찬은 직접 삶거나 데쳐서 만들었죠. 생마늘 대신 익힌 마늘을 조금씩 넣고 소화가 잘 되는 죽과 된장국을 중심으로 구성했습니다. 2개월 차 단백질 균형 조절. 소고기 대신 생선이나 두부, 계란으로 단백질을 바꾸었습니다. 매 끼니에 채소와 함께 먹으며 식이섬유도 충분히 챙겼죠. 특히 저녁엔 소화가 오래 걸리는 떡이나 면 대신 연두부나 미음처럼 위에 부담 없는 메뉴로 바꿨습니다.
3개월 차 장과 뇌를 위한 식사 습관. 식사 시간을 30분 이상 여유 있게 두고 꼭꼭 씹으며 천천히 먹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식후엔 10분 걷기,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장 운동을 도왔습니다. 3개월 후 재검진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신장 수치는 정상으로 돌아왔고 위염 증상도 완화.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지고 목소리에 힘이 생겼습니다. 나는 이제 냉장고를 보면 건강이 보인다니까. 김철수 할아버지의 식단 변화는 단순한 음식 조절이 아니라 노년 삶의 질을 완전히 바꾼 실천이었습니다. 8. 식습관 개선을 위한 실천 체크리스트. 식습관을 바꿔야겠다는 생각 누구나 한 번쯤은 하죠. 하지만 막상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70세 이후 건강을 지키기 위한 실천 체크리스트, 지금부터 확인해 보세요. 냉동 가공식품 냉장고에서 줄이기. 냉동 만두, 소시지, 햄, 가공 볶음밥 등은 나트륨 함량이 높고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장을 자극하는 향신료가 많아 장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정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로 전환. 떡, 국수, 흰빵 대신 현미밥, 보리밥, 오트밀, 통밀빵으로 대체해보세요. 혈당 조절과 장 운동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생마늘, 생양파는 익혀서 소량 섭취. 위점막이 약해진 노년기에는 자극을 피해야 합니다. 볶거나 조림으로 조리하면 자극 없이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식사 시간 20분 이상 꼭꼭 씹기. 침 분비가 줄어든 노년기일수록 씹는 시간이 곧 소화 능력을 좌우합니다. 음식을 입에서 오래 머금고 씹는 습관을 들이세요. 식후에는 10분 산책, 물 한 잔. 위장과 장 운동을 도와주고 음식 소화 배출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김치, 젓갈, 장류는 간을 줄여서 전통 발효식품이라도 지나친 염분은 혈압과 신장 기능에 부담이 됩니다. 삼색 반찬 원칙, 채소 단백질장 건강식. 채소 위주의 식단, 두부, 계란, 생선으로 단백질 보완, 요구르트나 식이섬유로 장을 지켜주는 조합이 이상적입니다. 이 체크리스트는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노년기를 건강하게 지켜주는 생활의 기준입니다. 오늘 저녁 식사부터 하나만 바꿔보세요. 내일 아침 몸이 말해줄 겁니다. 어제보다 훨씬 가볍고 편안하다고요. 지금 여러분의 냉장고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나요? 쉽게 꺼내 먹는 냉동식품, 부드러워서 자주 먹는 면과 빵, 건강에 좋다고 믿고 챙긴 생마늘과 생양파. 하지만 그 음식들이 노년의 몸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몸에 좋다더라는 정보보다 내 몸에 맞는 음식은 무엇인지를 살펴야 할 때입니다. 김철수 할아버지처럼 식단 하나 바꿨을 뿐인데 혈압이 잡히고 위장이 편안해지고 목소리에 힘이 생긴 사람들이 많습니다. 냉장고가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식단 변화 경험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